안녕하세요. 저는 유나.
서입니다.
오늘은 인형한테 화장. 저도 언제 인형한테 화장을 해봤어요. 이번엔 서희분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준비물은 이따가 하면서 할 거고요. 먼저
빠바바바밤.
해볼게요.
네, 이거 열고. 어!
왜 그랬지?
씨, 정말. 저 욕 나올 것 같아요. 여긴 아닌데요. 없네?
빨리 빨리 빨리.
아, 근데 저희가 화장하는 걸 어디?
야, 이거, 야, 이거, 야, 저쪽, 야, 저쪽, 이거, 야, 이거.
언니!
뭐해?
네, 일단 화장 준비물 여기 갇혔구나! 그러면 여기 살펴볼까요? 여기 살펴볼까요? 이거예요! 이거예요! 바로 이거예요! 자, 영어로 말하긴 힘든데
여기 있다. 여기 있네.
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인형아, 일로 와. 여기, 으아! 인형 눈 어디 갔냐?
어?
애치가 안 나. 좀 더 해야 되나?
먼저 이거 뭐지?
진한 핑크거든요.
내가 먼저 해봐야겠어. 아, 립스틱이구나. 진짜 바를 때.
아, 이거 애들한테, 아니 애들이래. 인형한테 잘 안 되나요? 뭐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됐다. 오, 됐다. 정말 됐어. 아, 그럼 우리 그만할래요?
아니요?
우리 엄마가 올 수도 있어요. 네, 그럼 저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 이거 한번 해볼래.
그래? 해봐.
이렇게 틴트하는 거거든.
이거 뭐예요?
예쁘지?
이거 뭐야?
진짜 힘없이 보이지?
아, 이거 눈썹 그리는 거다. 눈썹, 얘는 눈썹이 없네? 뭐 눈썹을 그려줘.
나 봐봐. 야, 이것도 오늘 요즘 유행하는 그거야.
응. 눈썹이에요. 어때요? 목소리. 어때요? 진짜 예쁘게 할 거예요.
저 눈썹. 눈썹 그렇게.
네, 갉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어딨다. 이씨.
발각이야, 발.
알아. 인형 좀 갉아보면 안 돼.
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
갉아봐. 그만 갉아. 됐다. 일단 뚜껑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건 나 만져도 돼.
먼저 이.
이건 뭡니까?
그거 알.
아이라인? 장난 아닙니다. 장난 아닙니다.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인형한테 여기까지 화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못생겨졌어.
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
안녕! 오늘 이렇게 안녕.
아, 립스틱 못 발랐다.
뽀뽕 뿜뿜 안녕!
이거 뭐지?